안녕하세요. 이번에 쇼잉을 통해 절개 재수술, 이마 거상, 미니 거상, 눈밑지방 재배치, 윗볼 팔자 지방 이식을 하게 된 박지영입니다. 저는 지금 쌍꺼풀 수술을 한 지 거의 십 년 차가 되기 때문에 라인이 많이 내려와 있어요. 그래서 눈매가 위로 시원해 보였으면 하고 라인 지금 비대칭 있는 거를 잡아주고 싶어요. 눈 밑에 꺼져 있는 부분을 보완하고 볼 중앙부를 조금 더 당겨주고 팔자주름이 도드라지는 느낌이 돌아서 꺼져 있는 부분에 지방 이식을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이 병원에서 수술을 결정하게 된 이유는 병원 규모가 상당히 컸고 체계적인 관리가 잘 된다고 느꼈어요. 쇼잉에서 제 친구가 먼저 수술을 받았어요. 근데 아주 잘 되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쇼잉을 통해서 수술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필터를 쓰지 않은 기본 카메라로 셀카와 영상을 자신감 있게 찍고 싶습니다. 도착했어요. 옷을 갈아입었습니다.
음.
최대한.
어, 최대한 한번 당겨볼게요.
음.
그래서 이 정도로 여기 요렇게 잡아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
네. 인상이 강해 보이진 않았으면 좋겠고.
좀 부드럽게 이 정도 기준으로 양쪽 맞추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.
네. 네. 근데 절개하면은 이런 두툼한 느낌은 좀 없어지는 건가요?
하고, 네. 아, 두툼한 느낌은 아, 지금보다는 좀 좋아질 것 같은데 최대한 좀 예쁘게 잘 한번 해볼게요.
음. 네.
네. 네.
감사합니다.
아.
수술 잘 받고 나왔어요. 전체적으로 붓기가 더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. 쌍꺼풀 수술한 부위에는 피멍도 올라오고 있고 미니거상 한 부위에 통증은 별로 없는데 턱 쪽에 통증이 조금 느껴지고 있어요. 붓기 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어제보다는 붓기가 조금 빠진 느낌이 들고요. 눈의 멍은 조금 더 내려오고 있는 것 같아요. 미니거상 절개 부위가 지금 약간 당겨지면서 따끔따끔한 통증이 느껴지고 있어요. 오늘은 일주일 돼가지고 병원 가서 눈에 있는 실밥이랑 여기 헤어라인의 실밥은 모두 다 제거하지 않고 절반 정도만 제거했어요. 눈 붓기도 많이 빠진 것 같고 붓기도 이제 실밥 제거했으니까 더 많이, 더 빨리 빠질 것 같아요. 원장님께서도 경과 아주 좋다고 하셨고 주변에서도 라인 잘 나온 것 같다고 하고 있습니다. 눈에 띄는 큰 멍이랑 큰 붓기는 어느 정도 빠졌는데 중간중간 잔붓기가 조금 남아있고 빠르게 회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수술한 지 삼 주차 되었고요. 지금은 큰 붓기랑 멍은 빠진 상태여서 렌즈도 착용할 수 있고 메이크업도 가볍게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. 붕대 때문에 조금 힘든 게 있었고요. 그 외에 통증은 그렇게 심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 외로 저는 지방을 뺀 부위 통증이 가장 오래 갔었는데요. 턱 라인 쪽에가 약간 신경이 돌아오면서 간지러운 느낌도 있었고 멍도 볼 쪽이랑 턱 쪽이 제일 많이 갔던 것 같아요. 원장님도 눈 라인도 그렇고 흉터도 잘 아물고 있기 때문에 흉터 관리만 더 잘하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. 제 또래 친구들은 거상에 너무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. 또 정보를 많이들 물어보고 있습니다. 수술이 아주 잘 된 것 같아요.
기본 카메라로 셀카와 영상을 자신감 있게 찍고 싶습니다.
더 붓기 빠진 모습으로 다음에 뵐게요.